스스로 한계를 느끼거나 혹은 제 영상을 접한 뒤 에임 실력을 늘리기 위해 에임 트레이너를 시작한 사람들이 있을 겁니다. 발로란트 인게임 에임 향상을 위해 플릭, 미세 조정, 혹은 static 루틴을 많이 하곤 하죠. 처음에는 점점 발전하고 있다고 느꼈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점점 한계에 맞닥뜨리고 있지 않나요? 혹은 에임 시나리오에서의 에임과 실제 인게임 에임이 많이 다르다고 느끼지 않나요? 오늘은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minigod의 본인의 경험을 토대로 발전시킨 에임 이론에 대해 다루어 보려고 합니다. 설명에 앞서 플릭 시나리오를 처음 접하시는 초급자분들과 플레이를 해본 중급자들에게 나타나는 문제들에 대해 이야기할 필요가 있습니다. 초급자분들은 타겟을 보고 에임을 머리에 완벽하게 플릭하여 헤드샷을 하는 것이 가장 이상적인 플릭이다 라고 생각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렇기에 마치 프로들이 이렇게 완벽한 샷을 자주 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맞는 말입니다. 이상적인 플릭은 상대 머리까지 완벽한 궤도를 그리며 머리에 도달하자마자 클릭하는 것. 그러나 이상적이다 라는 것은 어려울 뿐더러 일관적일 수 없다는 것을 의미하기도 하죠. 이를 개선하기 위해 에임을 플릭, 미세 조정 두 개의 과정으로 분리한 에임법인 바도즈 에임법이 등장합니다. 이 방법은 일관적인 에임 실력을 유지하는데 큰 도움을 줄 겁니다. 혹시 본인이 에임 시나리오를 할 때 이렇게 마우스가 빗나가지 않았나요? 아니면 분명 정확하게 가져다 놓았는데 맞지 않았다고 나오는 경우가 있지 않나요? 그렇다면 이것을 계속하고 있는 것일지도 모릅니다. hovering이죠. Hovering은 마우스를 타겟 간 플릭을 하는 것이 아니라 타겟을 향해 마우스를 끌어당기는 듯이 이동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Hovering을 하는 원인은 무엇일까요? 자신감이 부족해 자신의 플릭을 의심하고 두려워하기 때문이거나 자신이 익숙하게 다룰 수 있는 움직임의 범위에서만 조준을 완벽하게 하려 하기 때문입니다. 혹은 플릭 속도를 높이려고 빠르게 플릭했지만 미세 조정을 정확히 하기 위한 충분한 시간을 사용하지 않아 더 많이 놓치게 돼서 속도를 다시 느리게 하는 습관을 가지는 것이 원인이 될 수 있죠. 또한 팔을 제대로 사용하지 않는 것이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그리드 샷 같은 시나리오에서 점수를 위해 손목만 이용하여 속도를 높인다면 실제 조준에서 원하는 속도를 적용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문제점을 알아보았으니 이제 해결책을 알아봐야겠죠. 처음 마우스의 움직임을 조금 더 과감하게 하려고 노력해야 합니다. 우리는 에임을 타겟으로 플릭할 때 주위에 맴도는 것이 아닌 처음 플릭으로 타겟에 최대한 일치하는 것을 원합니다. 그만큼 익숙하게 다룰 수 있는 범위를 벗어나 더 과감한 플레이를 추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러나 여러분들이 처음 이렇게 플릭하면 언더 혹은 over flick이 발생할 겁니다. 여기서 주의해야 할 점은 over flick입니다. Over flick이 발생하면 마우스 이동 거리가 늘어나기 때문이죠. 그렇기에 under flick을 우선시하는 습관을 들여 over flick을 제거할 수 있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또한 빠른 플릭 후 미세 조정은 항상 서두르지 않고 여유롭게 느껴져야 합니다. 더 빠른 에임을 시도하면서 흔히 나오는 실수 중 하나는 플릭 동작 전체를 너무 서두르는 것입니다. 미세 조정은 반드시 의식하고 정확하게 해야 합니다. 타겟을 정확히 의식한 채로 미세 조정을 할 수 있다면 어떠한 상황에서도 정확한 플릭 샷을 할 수 있을 겁니다. 그렇다면 에임의 상급자, 최상위권에 있는 minigod은 어떤 한계를 마주하고 그것을 해결했을까요? 그는 플릭 속도를 높이고 미세 조정에 더 많은 시간을 투자할 수 있는 바도즈 방법을 연마했었고 그 덕분에 에임 실력이 향상되었죠. 그러나 어째서인지 한계를 마주하고 말았죠. 방법의 창시자라고 할 수 있는 바도즈를 도저히 따라잡을 수 없었습니다. 그렇게 minigod은 바도즈 방법 외에 다른 방법에 대한 연구를 시작했죠. 그는 다른 시나리오에서 해결책을 찾을 수 있었습니다. 바로 속도 스위칭 시나리오죠. 속도 스위칭 시나리오는 static 시나리오와 플레이하는 방식이 매우 유사했습니다. 빠른 플릭과 미세 조정을 요구하죠. 그러나 다른 점이 있다면 스위칭 시나리오는 빠른 플릭보다 부드러움을 더 중요시한다는 점입니다. 그렇기에 손의 긴장감이 확 줄어들죠. 긴장감이 줄어듦에 따라 효율성이 늘어 minigod은 자동적으로 미세 조정이 더 효과적으로 바뀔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바도즈 방법은 타겟 간의 거리를 최소화합니다. 그렇기에 초기 플릭 속도를 요구하는데 그러면 빠르게 브레이크를 해야 하죠. 즉, 미세 조정을 하기 전에 플릭을 멈추기 위한 많은 긴장감을 요구합니다. 이렇게 되면 에임의 불안정성이 늘어나죠. 그렇기에 미세 조정 전에 에임 안정감을 위한 시간이 더 필요하게 됩니다. minigod은 이것을 최적화하는 방법에 몰두하게 되죠. 그 결과 minigod은 더 부드러운 착지와 비교적 느린 플릭인 소프트 랜딩의 개념을 도입합니다. 흔들림과 긴장감을 최소화할 수 있어 더 효율적인 미세 조정이 가능해집니다. 그러나 타겟에 가까이 가는 시간이 더 증가하죠. 그렇기에 minigod은 바도즈 방법은 발로란트에서 미스가 날 수 있지만 빠른 에임 수행을 요구할 때 더 효과적이고 소프트 랜딩은 미세 조정에 큰 강점을 두고 있어 빠른 플릭이 필요 없는 장거리에서 효과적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minigod은 방법에 우위를 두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두 기술을 접목시키는 것의 중요성을 강조했죠. 두 기술을 접목시킨다면 어느 상황이든 일관된 에임을 보여줄 겁니다.
오늘은 minigod의 초보자, 중급자, 그리고 최상위권인 본인의 경험을 토대로 문제점과 한계를 극복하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보았습니다. 예전에 침착하고 안정된 에임을 위한 영상에서 바도즈 방법을 다뤘었는데요. 펜드래곤은 인게임에서 무빙과 플릭 속도를 조절하는 것으로 바도즈 방법의 단점을 개선했고, minigod은 에임 트레이너에 초점을 두고 있어 오른손만으로 바도즈 방법을 다루기에 다른 방법을 추구하여 본인의 한계를 극복한 것이 매우 인상적이었습니다. 또 이것이 인게임과 에임 트레이너가 서로 얼마나 다르고 인게임에서만 할 수 있는 방법을 여실히 드러내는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